자, 안전 빵빵입니다.
자, 안형환 전여옥의 안전 빵빵. 네, 오늘 여러분 너무 많이 들어와 주셔서요.
자, 네.
자, 간략하게.
오늘 갑자기 막 이천 분이 넘어서 제가 제 눈이 잘못됐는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이천백사십칠 분이 이제 들어와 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렇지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뉴스라서 저희가 꼭 간단하게, 네, 오 분 정도로, 어, 저희가 이제 그, 네.
네, 간단하게 이제, 네. 북미 정상회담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정상회담이라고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네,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하, 그 양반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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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면 또 그 양반 생각하면 갑자기 좀 답답해요.
네.
지금 뭐 잘 되고 있다.
아유, 네.
그 양반 이제 한 건, 음?
네.
이른바 티비 스타 출신이다 보니까 한 건, 이걸 좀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 전 제일 최악의 시나리오가 북한 뜻대로, 트럼프는 또 북한 뜻대로 간 걸 가지고 성공했다.
그렇죠. 네.
어? 자, 미국민의 안전은 내가 다 책임졌다라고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차 북미 정상회담 또 미북 정상회담을 저는 굉장히 우려 섞인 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른바 이제 여러분 스몰 딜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스몰 딜이라는 것은 아이씨비, ICBM, 즉 미국을 그 겨냥하는 아이씨비엠을 폐기하고 그 다음에 영변에 대해서 이것도 폐기한다. 이 두 가지만 하면서 그 대신에 제재 완화를 해서 계단을 밟아간다. 이게 스몰 딜인데 굉장히 위험한 거죠. 참 에메랄드 그린님께서 아, 아무튼 팝콘 각이네요.
네. 음.
날씨 추운데 두 분 따뜻한 커피 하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거 스몰 딜 참 위험한 겁니다.
네. 음, 그렇지요.
최악이죠. 네.
네. 지금 이제 가장 우리한테 최악이, 물론 저도 잘 되고, 어?
네.
트럼프하고 김정은 만나서 김정은 머리가 탁 뭐 해져가지고 뭐 다 비핵화 카드 내놓고 뭐 이른바 리스트 다 내놓고 해서 참 좋겠어요. 그렇게. 근데 이제 분위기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한테 최악의 시나리오는, 자, 만납니다.
네.
만나는데 북한이, 자, 미국 날아가는 장거리 미사일, 예, 장거리 미사일은 우리 폐기하겠다.
네. 네.
그럼 미국이 가지고 가라. 막 그 정도까지 하겠다.
네.
어? 그래 놓고, 그리고 이제 핵은 동결까지만 하겠다.
네.
동결. 동결하면 미국이 북한이 가지고 있는 몇십 개 핵폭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핵 보유국 인정해라.
네.
어? 딱 이러고 끝나고, 그 다음에 선물 좀 다오. 제재 해제해라. 그건 트럼프가 쉽게는 안 하겠죠. 이거 제재 해제하면 이제 우리가 현재 우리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 북한의 교역 문제에서 좀 터주고 이런 식으로 끝나버렸을 경우에, 자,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는 이제 관심이 사라집니다.
북한 미사일 문제, 핵미사일, 핵미사일 문제에 대해서는 관심 사라지는 거예요. 핵에 대해서는. 자, 미국 가가지고는 자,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북한은 미국 국민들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미국 국민들은 안전합니다. 라고 발표하고 이제 손 탈탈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북한의 백여 개의 핵무기를 우리는 안고 사는 겁니다.
네, 아트부님께서 어, 이천 원 슈퍼챗으로 쏘아주시면서 민주당의 최순실 손혜원이 여자 양승태 정, 서영교 사법농단 덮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네.
이러셨습니다. 자, 지금 안형환 의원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덧붙이자면은 지금 우리가 굉장히 우려해야 될 건 뭐냐면 북한은요, 우라늄 농축 시설을 북한의 그 산간에다가 오래전부터 꽁꽁 숨겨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계속해서 핵탄두를 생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또한 양강도, 자강도, 그다음에 평양 은정지구의 과학기술원, 여기에도 우라늄 농축 기술 목록이 쫙 있는데 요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다 깔아, 이거를 다 밝혀라. 이렇게 해야지 미국이 이야기하는 씨브이아이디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건 절대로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첫째 가장 위험한 거고요. 두 번째는 이 핵무기 생산 능력을 남겨두는 한 우리는 북한의 인질이 되는 겁니다. 앞서 안형환 원장이 설명을 한 것처럼. 그리고 세 번째는 트럼프는 동맹을 폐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미군 철수 얘기 다 나오는데 저희가 그날 토요일날 정모하는데도 미국으로 이민 갈 수 있으면은 한번 가는 걸 생각해 보겠다. 이런 말씀이 세 분이나 있으셨어요. 젊은 분 가운데서. 그렇지만 이 나라에 살고 싶다. 아, 정말 걱정 아닙니까?
살아야죠. 우리 근데 순용 김님이 손씨를 미주 대사로, 미국 대사로 보내서 미국 땅 투기하도록 하자.
네. 네.
<laughs> 야, 자.
네, 김수현님께서, 아유, 그러면은 정말, 아니, 북한으로 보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뭐 이렇게 독재 정권, 어?
그냥 평양 땅 싹쓸이 해버려요, 그냥. 네. 음.
이거 문화재로 하겠다.
네.
어? 여기는 무슨 <laughs> 저기 공개 처형 문화재로 하겠다 하면서 춘실이는 저리 갈 정도로 그냥 우리 이 송갑순 손혜원 여사가 그냥 싹 그 북한 땅을 싸구려로 그냥 사들여가지고 개발을 하면은 까사 원, 투, 쓰리 강제 수용소는 이렇게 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 벌써 우리가 열두 시가 됐는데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간단히 우리 정리를 하고, 네, 네.
네, 정리해 주세요. 네.
지금 어찌됐든 김영철이 왔다 갔고요.
네.
갔다 갔고, 지금 이제 스웨덴에서 이른바 숙박, 아, 이제 잠을 자면서 북미 간에 이제 회담을 하고 있는데 또 우리나라 대표단도 지금 끼어서 삼자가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결정적인 게 나오겠지요. 지금 지난번 작년도 일 차 미북 정상회담 때는 한 달 전에 장소가 결정이 되고 날짜가 발표되는데 이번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측에서도 실무진에서 정리가 된 다음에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목이 근질근질해요.
네.
근질근질한데 아마 참모들이 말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무진에서 어느 정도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북한은 지금 현재 자신감이 생겼어요. 왜? 시진핑이 지금 받쳐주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여차하면 지금 남쪽에서 개성공단하고 금강산만 털리면 남쪽에서 돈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제재가 구멍이 다 뚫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버티고 들어갈 수 있다. 미국에 대해서도 버티면서 그러니까 회, 회담, 딜을 하면서도 그냥 목을 내밀면서 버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리가 빨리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 미국 내에서 러시아 스캔들인 이것 때문에 국내 정치 때문에 밀리면서 그래 이제 회담하고 있는 현재 이제 딜하고 있는 그 실무진한테 야 그냥 대충 주고 회담하자 라고 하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우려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북 뜻대로 가나인데 그것만은 정말 막아야 되는데 우리 가 있는 대표단이 어떤 역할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또 북한 측 편에 서서 미국을 설득하려 한다. 이건 또 아닙니다. 이건 아닌데 계속 저는 북한에 대해서는 압박과 제재는 계속 가야 됩니다.
네. 당연하죠.
북한이 핵을 포기하는 방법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 북한 김정은을 체인지시키는 방법. 이. 김정은이 그대로 있다가는 북한 경제가 핵을 가지고 봤던 북한 경제가 붕괴된다. 그럼 자기도 쫓겨나요. 이 두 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첫 번째는 현재 우리가 뭐 전쟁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김정은 내외에서 쿠데타 일어나길 바랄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북한을 경제적으로 압박해가지고 김정은이 손을 들게 해야 되는데 현재 분위기는 김정은이 우리의 생각대로 가지 않아요. 우리 측에서 돈 주고 싶어서 안달한 사람들 많고 중국도 걱정 마, 우리가 뒤에서 봐줄게 이런 분위기 때문에 김정은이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걸
네. 지금 그 안형환 원장이 이제 그날 우리 정모할 때도 이런 내용의 그 강의를 해서 많은 분들이 뜻깊게 들었는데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이제 빅토리님이 이랬어요. 두 분은 주, 주한미군 철수하면은 이 땅에 있을 거냐. 저희는 우리끼리도 그 얘기 해봤습니다.
전 있습니다. 우리 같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있기로 했어요.
네. 음, 우리가 대한민국인데.
왜 그러냐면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고 저희는 나이도 있고 그리고 또 그래도 전직 국회의원 한 사람이 어디를 갑니까? 이 명예를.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이 우리 아들은 어떻게 하면 좋으냐, 우리 딸은 어떻게 하면 좋으냐, 어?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그들 뜻대로 하라고 하세요. 이렇게 하지 끝까지 걔네들 뭐 발목 잡아서 우리랑 같이 있자 참 이런 말 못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주한미군 철수라는 것은 이 안보도 철수지만 경제도 철수 이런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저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하고 최적화된 대한민국에 우리 끝까지 있읍시다. 네.
그리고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또 바꿔가야죠.
그럼요.
저희들이.
네.
저희들이 정말 부강한 대한민국.
네.
정말 부강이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럼요.
저 부강한, 부강한 나라, 따뜻한 공동체, 행복한 국민.
그렇습니다. 네.
제 항상 모토입니다. 나, 나라는 부강하고 공동체는 따뜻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국민들은 행복해야 됩니다.
네.
그런 나라, 그런 공동체 한번 만들어 보십시다. 여러분들 우리 같이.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대로 물려줘서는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나라 우리가 지켜야 되고 저희는 하여튼 끝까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여기서 죽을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인리님께서 두 분 방송 빨리 매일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러면서 어, 이십 달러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정말 큰 돈인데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자, 엄, 엠마님 그랬습니다. 이 좋은 나라를, 맞습니다. 이 좋은 나라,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만든 나라입니까? 이 나라. 제가 자꾸, 그럼요.
그리고 우리가 만든 나라예요.
이 나라 버릴 수는 없죠.
네,
우리가 지켜야 되고, 못된 사람들은 쫓아내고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다리도 건물도 그리고 뭐 인터넷도 우리가 다 우리 세금 내서 한 겁니다. 세금 안 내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빼앗기고 맡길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니까 안형환과 전여옥의 안전, 네, 끝까지 지킵시다.
빵빵!
대한민국을.
네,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다음, 다음 수요일에 네. 김태호 씨 기자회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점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